노무현 대통령께서 열어주신 길 따라 끝까지 가겠습니다. 봉하마을에서 고 노무현 대통령님께 인사드리고 권양숙 여사님을 뵙고 왔습니다. 5.18 광주민주항쟁이 저의 인생을 바꾼 계기였다면 노무현 대통령은 제가 갈 길을 열어주신 분입니다. 약관의 나이, 인권 변호사의 길을 걸을지 망설이고 있던 시절 노무현 변호사님의 특강을 듣고 용기를 얻은 사법연수원생 이재명은 판사의 길을 포기하고 인권 변호사의 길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시립병원 문제와 토건비리 문제로 싸우며 수배와 구속을 반복하며 사회운동의 한계를 느끼고 있을 때 노무현 대통령님께서는 흔들림 없는 정치개혁과 선거개혁을 통해 특정 세력의 충성서약을 하지 않고도 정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실 매년 고 노무현 대통령님과 권양숙 여사님을 뵈러 봉하를 방문했습니다. 권 여사님께서는 젊은 시절의 남편과 많이 닮았다며 부러지지 않을까 걱정이라고 마음 써주셨습니다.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 사람 사는 세상, 이것이 바로 제가 말하는 공정한 세상, 대동세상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열어주신 길을 따라 지금 여기까지 왔고 그 길을 따라 끝까지 가겠습니다.